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 수요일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엄청 춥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도 허경영의 영성시대가 세계를 이끈다. 이백칠십팔 페이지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본자 인터뷰 내용입니다. 사람이 죽은 후. 신인님, 사람이 죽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별들은 수명이 다하면 블랙홀로 들어가 다시 화이트홀로 태어나듯이 인간이 죽었을 때와 사람이 죽었을 때도 다시 태어나지. 인간과 사람은 땅과 하늘만큼 다른 거야. 인간의 죽음 이후와 사람의 죽음 이후가 다른가요? 그럼 완전히 달라. 인간은 사람과 동물의 사이라는 뜻으로 인축간의 줄임말이야. 그러나 사람은 네 가지를 갖추었다는 뜻으로 완성이 되었다는 뜻이야. 인간과 사람은 엄청나게 다릅니다. 인간이 죽게 되면 다시 인간으로 태어나지만 요즘은 짐승으로 태어납니다. 사람은 죽게 되면 우주인으로 태어나는 거야. 예, 완전히 갖춘 네 가지를 갖춘 사람은 죽게 되면 백궁으로 갑니다. 저희들은 백궁으로 갑니다. 그럼 인간은 죽게 되면 어디로 가나요? 인간은 사람이 되기 위해 지구훈련소에 왔는데 사람이 되기 전에 죽게 되면 사십구 일 만에 다시 인간으로 지구에서 태어나는 거야. 예전에는 착하게 살았기 때문에 그랬지만 지금은 죄를 많이 지었기 때문에 지금 돌아가시는 분들은 다 동물로 태어난답니다. 그리고 죄를 많이 지으면 동물이나 그 이하로도 갈 수 있어. 사람이 죽게 되면 어디로 가나요? 사람은 네 가지를 갖춘 자, 지구훈련소를 졸업하게 되므로 죽은 뒤에 지구를 떠나 시공의 대기권을 벗어나고 진공의 우주 공간에서 살다가 백공의 신인이 있는 백궁에 태어나는 거야. 저희들은 백궁 시민입니다. 본자 인터뷰 내용입니다. 불교의 현생윤회와 육도윤회. 신인님, 불교의 현생윤회가 뭐예요? 일평생 동안 매일같이 하루 일을 반성하고 깨닫고 매일 거듭 태어나는 것이 현생윤회라고 하는 거야. 매일 한 번씩 자기 자신을 죽여서 거듭 태어나 새 사람이 되어야 육도윤회를 피할 수가 있어. 그럼 육도윤회와 현생윤회는 무슨 차이가 있나요? 현생윤회를 많이 하여 해탈한 자는 죽어서 극락으로 가, 천국으로 가. 육도윤회를 하지 않는 복을 받는다고 하지.
육도 윤회를 하지 않는 복을 받는다고 하지. 사실은 지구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윤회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 그러다가 영적 진화가 어느 수준에 이르면 우주의 수준 높은 별에 태어나게 돼. 살아서 힘자랑하면 죽어서 뼈만 남은 아프리카 빈민으로 태어나는 거야. 살아서 힘자랑하면 죽어서 뼈만 남은 아프리카 빈민으로 태어난답니다. 너무 힘자랑 많이 하는 것도 좋지 않겠군요. 인간의 여덟 가지 고통. 중생이 겪는 여덟 가지 괴로움으로 불교에서 말하는 것이다. 생고, 이 세상에 태어나는 괴로움. 생고, 노고, 늙어가는 괴로움. 병고, 병으로 죽는 괴로움. 사고, 죽어야 하는 괴로움. 애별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져야 하는 괴로움. 원정해고, 미워하는 사람과 만나거나 살아야 하는 괴로움. 구불 덕고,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괴로움. 오음성고, 색수상행식의 오음에 탐욕과 집착이 번성함으로 괴로움. 인간의 여덟 가지 고통이었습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제사 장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삶의 목적. 지구는 영혼 수련장이다. 지구는 영혼 수련장이다. 영혼이 진화를 위해 공부하는 곳이므로 삶의 목적은 살아있는 동안 덕을 쌓아 사후 성형을 잘하는 것이고, 지구를 탈출하고 최종적으로는 윤회를 벗어나 백궁에 이르는 것이다. 우리가 사는 목적은 지구를 탈출하고 윤회를 벗어나 백궁에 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사람은 태어남과 동시에 전생을 망각하도록 설계된다. 대부분 인간은 삶의 궁극적 목적을 잊어버리고 자신의 본능과 욕구에 따르는 삶을 추구하여 탐진치에 빠진다. 이렇게 되면 점점 하향 윤회를 하게 된다. 너무 탐진치에 빠지게 되면 윤회를 제일 복이 많은 것은 남자, 그 다음 여자, 그 다음 동물, 이렇게 미생물식으로 하향 윤회를 한답니다. 탐진치에 빠지게 되면. 지구는 영혼 수련장이다. 인간의 씨앗을 만드는 곳, 지구는 일 단계 정자 난자의 단계, 신의 영의 씨와 자신의 혼의 씨와 아버지의 정자의 씨와 어머니의 난자의 씨의 합작품. 이 단계는 자궁 속에서 열 달, 뱃속에서 어머니의 피를 열 마를 먹고 나와서 젖을 열 마를 먹기에 손가락 발가락이 열 개랍니다. 삼 단계 지구 행성의 출생. 사 단계 인간 체험으로 영혼 훈련 후 사람이 되어서 인간에서 사람이 되어서 오 단계 은하계에서 우주인으로 살다가 죽게 되면 육 단계 우주의 백궁의 탄생이 됩니다. 네, 우주의 백궁에 탄생되는 방법은 백궁 맹패를 올려야 합니다. 본자 인터뷰, 미남 미녀와 추남 추녀의 비밀. 신이님, 왜 신은 인간의 모습을 평등하게 하지 않고 얼굴들이 불평등하게 태어나게 합니까? 내가 있는 백공 우주에서 살게 할 하늘 사람을 만들기 위한 우주 자궁이 바로 지구야. 그 지구 자궁에 애초에 착륙시킨 인간의 씨앗은 누구나 처음엔 평등한 거야. 그러나 각자의 자유의지에 따라 불평등으로 바뀐 것이야. 지구에서 자기 자신의 행위의 결과에 따라 조금씩 얼굴 모습이 바뀐 것이야. 지구에서 있는 동안 각자의 행동에 따라 얼굴이 조금씩 달라진 것이군요. 그래서 얼굴과 몸매는 자신의 마음과 행동의 결과야. 죽은 후에 그에 맞는 얼굴과 몸을 받아 태어나는 거지. 그러니 자신의 얼굴은 자신이 만든 거야. 자신의 얼굴은 자신이 만든 거랍니다. 인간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신의 얼굴을 스스로 성형을 한 것이군요. 네. 인간의 생존 법칙. 식물의 생존 법칙은 생존 경쟁이다. 식물은 생존 경쟁이다. 햇빛을 서로 보기 위해 한없이 키를 높이고 잎사귀를 내는 것이 식물이다. 이 경쟁에서 밀리면 고사하게 된다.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은 식물들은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어 씨를 남긴다. 혹은 울창한 숲을 이룬다. 모든 식물들이 생존 경쟁을 하지 않고 다 자란다면 그 어떤 식물도 제대로 자랄 수 없다. 동물 세계는 약육강식이 생존 법칙이다. 동물 세계는 약육강식이 생존 법칙이다. 약한 자가 강한 자의 먹이가 되는 구조이고 생태계를 유지하기 위해 주어진 법칙이다. 생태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주어진 법칙이다. 동물은 약육강식, 식물은 생존 경쟁.
그러나 영혼 훈련을 할 목적으로 지구에 온 인간에게는 공존 공영이라는 공존 공영이라는 생존 법칙이 주어져 있다. 공존 공영은 본능에 역행하는 생존 법칙이기에 스스로 수련과 공부를 하지 않으면 망각하기 쉽고 알고 있어도 행하기가 쉽지 않다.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고 남을 이롭게 하려는 이타심을 가지려 애쓰고 이타적인 삶을 살려고 애써야 한다. 서로 이타행을 하다 보면 공존 공영과 상생의 사회가 된다. 서로 이타행을 하다 보면 공존 공영과 상생의 사회가 된다. 본자 인터뷰 내용입니다. 인간의 생존 법칙은 공존 공영이야. 신인님, 인간의 생존 법칙인 공존 공영은 왜 해야 하나요? 일본의 핵발전소가 잘못되면 인류 전체가 피해를 볼 수 있듯이 한 사람의 잘못으로 신체가 전체가 피해를 입기도 하지만 사람들이 각자 일을 해줌으로 다른 사람들이 혜택을 보게 되어 있어. 농부가 농사를 짓고 공장에서 물건을 만들고 그것을 가게에서 파는 사람이 있으니까 먹고 입고 살아갈 수가 있어. 그러므로 인간들은 서로 감사하고 도우면서 살아야 해. 남보다 많이 가지려 욕심 부리지 말고 다른 사람들도 돌아보아야 해. 이것이 공존 공영이야. 사실 공존 공영은 인간의 이기적인 본능에 역행하는 것이지. 남보다 잘 살고 남보다 더 높아지려고 하는 것이 인간이야. 이런 마음을 이겨내고 이웃을 돌아보고 좋은 것을 서로 나누며 모두를 존귀하게 대해야 해. 이렇게 해 나가는 것이 바로 영혼 훈련의 중요한 핵심이지. 영적 진화가 이렇게 해서 이루어지는 거야. 인간의 생존 방법대로 서로 돕고 함께 번영을 누리는 공존 공영을 하는 사람은 결국 뒤떨어져서 낙오자가 되는 건 아닌가요? 절대로 그렇지 않아. 하늘은 한치도 오차가 없게 해두었어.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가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고 했는데 이 뜻도 인간들은 거꾸로 잘못 알고 있어. 이것의 정확한 뜻은 인간은 공존 공영해야만 하는 칠십팔억 인구 전체가 둘이 아니라 한 사람이라는 뜻이야.
나와 남을 두 사람으로 보지 말고 인류가 공동체임을 알아야 한다는 높은 뜻이야. 인류가 공동체, 한 사람의 몸임을 알아야 한다는 높은 뜻이야. 본자 인터뷰 내용입니다. 가위바위보 관점이 뭐예요? 신이님, 모든 인간을 가위바위보로 봐야 한다는 것이 무슨 뜻이에요? 모든 인간을 수직관계가 아닌 수평관계로 평등하게 보라는 거야. 동물은 창조주가 생존 법칙을 수직구조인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잡아먹고 사는 약육강식으로 살게 했지만 인간은 수평구조인 다 함께 손잡고 번성하라는 공존공영을 주었어. 인간은 수평구조인 다 함께 손잡고 번성하라는 공존공영을 주었어. 가위 같은 인간은 남을 해치기를 좋아하고 바위 같은 인간은 수전노이고 보 같은 인간은 많이 베푸는 인간이겠네요. 바위 같은 인간이 가위 같은 인간을 이겨도 보와 같은 인간을 만나면 지게 되고 보는 다시 가위를 만나면 지게 되므로 인간은 서로를 경쟁 상대로 삼지 말라는 것이 하늘의 뜻이야. 인간은 경쟁 대상이 아니므로 상부상조해야 해. 인간은 경쟁 대상이 아니므로 상부상조해야 해. 그럼 인간은 생존 경쟁을 하면 안 되나요? 당연하지. 생존 경쟁은 식물의 생존 법칙이야. 큰 소나무 밑에서는 작은 나무가 살지 못하는 거야. 그러나 인간은 큰 인간이 작은 인간을 이끌어 주어야 하지. 본자 인터뷰 내용입니다. 생존 법칙을 알고 싶어요. 신이님, 새나 육식동물, 물고기 등은 왜 강한 동물이 약한 동물을 잡아먹게 했나요? 백궁에서 우주의 질서를 만들어 두었지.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잡아먹어야 생태계가 유지돼. 초원에 누떼가 너무 많아지면 초원은 황무지가 되고 말아. 아무도 살 수가 없게 되지. 그래서 강한 사자가 누떼를 잡아먹도록 되어 있는 거야. 약육강식이지. 동물과 새가 약육강식이면 식물이 살아가는 방식은요? 식물이 사는 방법은 강한 식물이 약한 식물을 밀어내는 생존 경쟁 법칙으로 살아가게 해두어서 식물은 생존 경쟁, 동물은 약육강식, 인간은 공존 공영.
그럼 인간은 무슨 법칙으로 살아가도록 했나요? 인간은 서로 돕고 다 함께 번영을 누리라는 공존 공영의 법칙으로 살아가게 했지. 그럼 인간들이 왜 동물이 살아가는 방법인 약육강식과 식물이 살아가는 방법인 생존 경쟁을 하나요? 인간들이 까마귀는 나쁜 새로, 까치는 좋은 새로 거꾸로 알듯이 식물들과 식, 짐승들과 식물의 생존 방법이 인간의 생존 방법인 공존 공영보다 더 좋은 줄로 착각하는 거야. 진짜 알고 보니 인간들이 어리석었네요. 그 방법을 바로 알려주려고 내가 온 거야. 첫째, 인간의 생존 법칙은 공존 공영이야. 서로 돕고 함께 잘 사는 인간의 생존 방법이다. 인간의 생존 법칙은 공존 공영이다. 동물의 생존 법칙은 약육강식이다. 강한 동물이 약한 동물을 잡아먹고 사는 생존 방법이다. 셋째, 식물의 생존 법칙은 생존 경쟁이다. 강한 식물이 약한 식물을 밀어내는 생존 방법이다. 식물의 생존 법칙은 생존 경쟁이다. 실천 덕목. 예, 오늘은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오늘도 허경영을 많이 부르고 알려서 하늘의 복을 짓는 행복하고 뜻깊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